안녕.
이리 와.
경계한다, 소장님.
나는 호감형이 아닌가.
와, 이거 진짜.
지금 엄청 가문데. 지금 제일 안 오는 11월, 12월 제일 지금 가물 때인데. 아, 이래 꼴짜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거는 있어야지 진짜. 아, 진짜 너무 꼴짜기 아이가 이거 <laughs> 진짜.
꼴짝이니까 물도 좋고, 와, 전망 보세요, 소장님. 와.
아, 이건 그거 600고지인데 그러면 고지가.
뒤로 돌아봐봐.
나도 꽁 때문에 많이 놀랬다. <laughs> 옛날에 다니면서. 이쪽이 등산로잖아 여기.
여기 등산로.
응, 여기 등산로.
그렇지.
집 앞에 등산로 있고. 물은 원체 좋으니까 여기야 뭐. 일단 이 주차장도 해놓으셨고. 지금 요 땅하고 요 땅하고 요 집하고 이 땅하고, 아, 집하고.
네.
아, 벽돌로도 저렇게 저기 화로를 저렇게 만들어도 되네. 간단하게 참 만드셨네.
응.
올라오니까 좋긴 하다. 이마에 왔는데 안 좋을 수가 있나.
그래, 그거면 됐지 않나?
야, 올라오니까 좋긴 한데. 아, 앞에 계곡은 물소리하고는 좋다. 저기 폭포도 보이네. 과실나무는 꽤 많은데요.
네, 과실나무를 많이 심으셨다 하셨었어요.
이거 뭐 열리는 건 엄청 많겠네.
네.
옆에 이거 다 텃밭이고, 이게 뭐 전부 다 텃밭인데? 밤나무 같은데? 이거는 동남아에 있는 나무 아닌가?
그게 뭔데? 많은 나무야.
파인애플 열리는 거예요, 이거? 바나나나 파인애플 열리는 거. 아, 일로 해가지고 지금 계곡이 연결이 돼 있네.
아, 계곡 갈 수 있네.
이쪽으로 해서 지금 바로 계곡으로 연결이 돼 있네.
어.
지금 제일 계절적으로 가뭄철인데 여기는 뭐 물은 뭐 이 정도 같으면 여름에는 완전 난리 나겠는데.
우리 이 정도
안전하기도 하고, 이게 딱 돌이 치는 공간이 아니라서.
안전하기도. 여기 사과 있네. 와, 약을 안 쳤어.
아이고, 여럽다.
약 안 친 거 치고 얘 좀 잘 자랐네. 얘 새가 안 따먹었다. 얘는 좀 따먹었네.
깔끔하네. 이건 뭐지?
그냥
뭔지 몰라도 선이 뽑혀 있다.
블라인드 아이가. 블라인드 갖다 소리 한번 꼽아봐봐.
오, 깜짝이야.
오! 오! 오, 진짜 좋은 거 달아놓으셨네. <laughs>
아니, 뭐 이리 요란하게 열려. 좀 조용히 좀 열리면 되지 뭐. 엥 하면서 열리면 깜짝이야. 아이고, 답답해. 막 꽉 올리고 싶었는데. 내가 <laughs> 왜 이래 늦노?
전망 좋은데요.
전망은 좋네. 이건 뭐 남양집이니까. 아, 방이 하나구나.
네, 하나예요.
아, 여기 이제 주방하고 이제 거실하고, 여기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아, 여기 화장실이고.
그리고 이제 여기가 방이 하나입니다.
애들이 어릴 때 이 집을 지으셨대요.
응. 아.
근데 이제 크니까 안 따라 올라온다 해서.
이 새끼들 하여튼 어릴 때 부모님들이 좀 따라오면 되지. 우리 애도 안 따라와. 이거는 주고 가시는지 안 물어봐요.
이건 주고 가지 않을까?
이건 떼가지 않을까, 비싸다고. <laughs>
맞죠. 주고 가면 좋겠다. 액션.
햇빛이 너무 센데? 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집은 삼랑진에 있는 집인데 저 삼랑진 꼴짝입니다. <laughs> 삼랑진 꼴짝이. 오는데 시급했네 진짜. <laughs>
에이, 뭐 시끝까지야 뭐. 한도
와, 근데 이 꼴짝이 무슨 집이 이래 많노? 진짜 이분들은 뭐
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지. 이런 곳을 취향이다.
취향이라 뭐라 말은 못 하겠는데 그래서 쌉니다. 삼랑진인데도 싸. 이게
아니다. 많이 깎은 거다.
뭐 깎은기도 한데 하여튼 깎았는데 싸지. 이 정도 이 가격 같으면. 일단 땅이 250평에서 한 평 모자라니까 땅도 뭐 충분하실 거고. 집은 14평입니다. 집은 14평이 2018년도에 지어진 경량철골조인데 14평인데 주말주택으로 그냥 딱 쓰는 집인데 뭐 별로 식구 없으면 그냥 살아. 아, 근데 이게 마트 어째가노 여기. 아, 그 참.
저 뒷집들은 다 상시 거주용 집 같은데. 그래도 마트 잘 갈걸? 택배차 올걸?
택배 오죠 어디든.
아니, 밀양 택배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.
아, 그런 데는 없지. 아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나?
로켓 프레시는 안 된다고 한다, 쿠팡에.
아, 쿠팡에 로켓 뭐요? <laughs> 로켓 뿌려.
로켓? 모르지?
난 그런 거 안 쓰는데.
<laughs>
택배는 다 옵니다. 그냥 하여튼 해발 한 600고지 정도 되는 데라 가지고 IC에서는 여기까지 15분, 20분?
네.
그 정도 거리에 산꼭대기에 있습니다. 뭐 물은 좋습니다. 올라왔는데 뭐 하기 여기까지 왔는데 뭐 물이 안 좋을 리가 있나?
공기도 좋지 뭐.
아, 공기가 안 좋을 리가 있나 여기. <laughs> 하여튼 이건 뭐 취향이라. 어쨌든 가격이 쌉니다. 이거 1억 6,900이라 가지고 가격이 아마 매력적일 듯 한데, 그러니까 이거 좀 올라오시는데 크게 거부감 없이 나는 자연에 동화돼서 살고, 하여튼 이게 제일 끝집 정도는 되니까 이웃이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근데 대신에 이 집 맞아. 근데 적당히 독립적이지.
자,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소장이었습니다. 택배 오나 진짜?
택배 여기 온다. 근데 옛날 택배차 본 것 같은데.